좀 잘 풀리는 사람들 집엔 이런 공통점이 있어요. 현관에 이것 5가지가 꼭 있더라고요. 나만 모를 순 없는 현관 행운템 5가지 빠르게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센서등이나 무드 조명. 현관은 집 기운의 입구라서 어두우면 운도 가라앉아요. 센서등 하나만 바꿔도 복 들어오는 길이 된다고 해요. 두 번째, 행운 식물, 돈나무, 황금전나무, 아이비. 생기 있는 식물은 재물운을 부르는 대표 아이템이에요. 시든 건 바로바로 정리해주는 거 아시죠? 세 번째, 은은한 소리. 풍경이나 은방울 같은 맑은 소리는 집에 막힌 기운을 정화한다고 해요. 소리로 공간의 흐름을 깨워보는 것도 좋아요. 네 번째, 해바라기 그림이나 액자. 밝고 활기찬 에너지의 상징인 해바라기. 현관 입구나 정면 벽에 걸어두면 공간이 확 살아나고 기운이 들어오는 느낌이 들 거예요. 마지막으로 소금. 예로부터 부정적 인기운 정화용으로 많이 쓰였어요. 풍수에선 금전 운보호 역할도 한다고 해서 문 근처에 작은 소금 항아리 하나 두는 분도 많더라고요. 현관은 운이 들어오는 입구니까 이렇게 정리만 잘해줘도 확실히 기운이 달라질 거예요. 친구들에게 운 들어오는 정보 공유해주고 같이 좋은 운 받아가세요.